I mind라고 하면 이제 조금 불편하다, 심기가 조금 조금 이제 거슬린다, 뭐 이런 어떤 조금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죠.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도 쓰이지만은 저는 이제 그 어떤 마인드의 어원을 이제 찾다가 그것이 최초에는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기보다는 뭔가 어떤 대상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고찰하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하고 싶었어요. 그것이 뭐 객관적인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제가 이제 나름대로 그렇게 해석을 한 거죠. 뭔가를 이제 심기가 약간 불편하게 된다는 게 이제 일상적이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그런 어떤 마음을 느끼는데, 그래서 뭔가가 불편하다는 것은 뭔가에 대해서 조금 더 그냥 스쳐 지나가지 않고 조금 더 깊이 뭔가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어떤 보는 시각에 있어서 항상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뭔가를 이제 대상을 바라본다라는 뜻에서 I mind라는 어떤 좀 이중적인 의미, 다중적인 의미로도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전시 전반의 어떤 전시의 그 제목을 그 작품의 제목대로 I mind로 정한 거죠. 그래서 뭐 그 작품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작품들을 관람하시면서도 어떤 그런 그 여기 이 전시에서 이제 마인드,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이제 대상을 바라보는지가 중요한 어떤 키워드일 것 같습니다. 너무 이제 당연해서 더 이상 눈길이 안 가는 어떤 그런 현상이나 사물들, 그런 거에 대해서 항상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 뭐 여러 가지 다른 시각으로 얼마든지 이제 새로운 시각으로 우리 이제 일상을 또 접하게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작품을 통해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, 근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고정관념 자체가 뭐 이렇게 부정적인 거 나쁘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고정관념은 굉장히 이제 중요한 것이고, 그게 깨야 되는 어떤 대상임과 동시에 어쨌든 존재는 해야 하는 거죠. 우리가 삶에 있어서. 그러니까 고정관념 자체가 없으면은 더 이상 뭐 새로울 게 아무것도 없는 거니까 기존에 뭔가는 항상 존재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것이 이제 너무 이제 시간이 흐르고 모두가 다 당연하고 그렇다고 생각하는 지점에 와서는 이제 우리 조금 다른 생각을 해보자, 그런 어떤 얘기를 그때 가서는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항상 뭐 저는 고정관념 자체를 되게 어떤 중요한 요소라고, 항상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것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새로운 어떤 방향을 제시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지금 사람들이 뭔가를 잘못하고 있다, 왜 이렇게 보지 않고 기존에 보던 방식으로만 보느냐라고 뭔가 이렇게 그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사고의 방식을 어떤 바꾸라고 제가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어떤 뭐라 그럴까, 이렇게 일상적인 것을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어떤 뭐라고 그럴까요? 그런 방향을 조금 이제 오픈시켜서 보여주고 이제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